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성공은 태도에서 시작된다 라는 책입니다. 제임스 말린채크 지음, 이은지 옮김, 넥스웍에서 나온 책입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인생의 연료 탱크가 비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자아의 배터리가 닳게 마련인데요. 이럴 경우 지속적으로 자기 자신을 보충하고 재충전하며 활력을 불어넣지 않으면 자신의 잠재력을 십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집중력도 떨어지고 동기부여도 되지 않으며 열정을 잃고 성과도 그저 그런 수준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이 책은 104쪽에 50편의 짧은 글을 통해서 독자들이 스스로를 보충하고 재충전하며 활력을 되찾아 일에서나 생활에서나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은 태도에서 출발합니다. 성공은 자신의 마음가짐에서 출발합니다. 어떤 태도로 무엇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어떤 사람이 되고 무엇을 성취하는지가 갈리게 됩니다. 무슨 생각이든 신중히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태도는 곧 결과인데요. 우리에게는 놀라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 능력을 바탕으로 우리는 일과 사생활에서 더욱 위대한 결과를 창조하고 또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태도를 선택해서 취하느냐에 따라 얻게 되는 결과도 달라집니다. 만약 자신에게 돌아오는 결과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우선 태도부터 바꾸면 됩니다. 우리가 태도를 바꾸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결과가 달라집니다. 역경에 감사해야 합니다. 꿈과 목표를 쫓다 보면 역경에 부딪히기 마련이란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역경에 감사하고요. 왜냐하면 역경을 통해서 더욱 현명해지고 강해지며 더욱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실패하고 낙담했거나 또 거절당했던 경험은 자신을 향상시키거나 퇴보시키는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을 뿐입니다. 어느 방식이 되든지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역경이란 꿈을 실현하려는 의지가 있는가 없는가를 판단하는 인생의 시험일 뿐입니다. 시험이 와도 일단 꿈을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그 의지를 입증하면 역경은 눈앞에서 사라집니다. 역경은 풍랑과 같아서 결국엔 지나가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랑을 잘 타고 넘기면 됩니다. 역경은 언제까지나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끈질긴 사람만이 역경을 이기고 끝까지 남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비록 꿈과 목표를 달성하기가 어려울지는 몰라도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 원하는 것을 달성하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단지 자신이 그 꿈이나 목표를 더 이상 추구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불가능이란 단어와 마주할 때 항상 나는 가능하다라는 말이 눈에 들어와야 합니다. 주어진 여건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자신이 성공하겠다고 결심하는 순간부터 성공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좌절을 겪을 때 다른 사람이나 주어진 여건을 탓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입니다. 물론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그 상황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스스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따라 최종 결과가 좌우됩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최상의 결과가 돌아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더욱 강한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또한 성장을 하면 할수록 배경 지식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더 나아가 배경 지식이 다양하면 다양해질수록 더더욱 재미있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책을 읽고 워크숍에 참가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서로 마음을 열고 새로운 생각과 의견을 나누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학습 과정을 지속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꿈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위대한 것을 달성하려면 우선 그것을 꿈꾸어야 합니다. 꿈을 꾸면 자신이 가장 열망하는 것에 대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꿈을 실현하고 싶다면 우선 머릿속으로 자신의 꿈이 이루어졌을 때의 느낌이 어떨지, 어떤 긍정적인 결과를 맛보게 될지를 그려봐야 합니다. 인생에서 무엇이든 이루어내려면 우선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마음속으로 느끼고 영혼으로 강하게 열망해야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다는 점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공이 쉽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했을 때 절대 포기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생각보다 성공에 바짝 다가갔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의 장점에 집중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장점보다는 약점에 집착하느라 많은 시간을 낭비합니다. 결국 우리는 자신에 대한 그릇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바람에 자신의 잠재력을 최소화시키고 맙니다. 자신이 장점과 단점 중 어디에 초점을 두는지를 냉정히 평가해야 합니다. 자신의 장점을 파악하고 그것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신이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할 수 있는 것까지 막지는 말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심해야 합니다. 늘 정직하고 충직할 것이며 배우자를 사랑해야 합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곁을 늘 지키며 그들을 지지하고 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이 대화를 나누려 할 때 경청해야 합니다. 항상 솔직하고 진심을 말하며 존경과 충직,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말다툼을 하거나 상대방을 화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우리에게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번거롭더라도 남을 도와야 합니다. 사람들을 미소 짓고 웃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린이와 노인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도움을 줘야 합니다. 이 사람들이야말로 그 누구보다도 용기와 도움이 필요합니다. 남들이 우리에게 해주었으면 하는 대로 그들을 대우해야 합니다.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존중을 받으려면 먼저 상대방을 존중하고 잘못했을 때 진심으로 사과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다시 한번 해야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들인데요. 우리는 자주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목표 달성 과정에서 자신에게 물어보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명확한 목표를 세우기 전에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하고 자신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2. 왜 그것을 원하는가 라는 물음으로 목표를 세우는 취지를 밝혀야 합니다. 3. 이 목표를 이미 달성하여 나에게 본보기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소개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라고 자신에게 물어보면서 자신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4. 어떤 단계를 밟아야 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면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5. 어떤 난관이 있을 것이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하고 자신에게 물어보면서 있을 수 있는 모든 난관과 해결책을 생각해 둬야 합니다. 6. 지금 당장 어떤 단계를 실행에 옮길 것인가 라고 물어보면서 지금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7. 현재 계획에 따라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는가 라고 물어보면서 진행 정도를 평가하고 필요하다면 조정해야 합니다. 꿈과 목표를 추구해 가다 보면 분명 장애에 부딪혀 쓰러지게 마련입니다. 그때 쓰러지더라도 다시 우뚝 서야 합니다.
인생에서 쓰러졌을 때 다시 우뚝 일어설 수 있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꿈과 목표의 달성 여부가 결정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쓰러지게 마련입니다. 문제는 다시 일어설 의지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매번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결국 성공을 맛볼 것입니다. 역경에 절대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노력에는 보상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야말로 짜릿한 느낌을 만끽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선 사업을 돕든 승진을 하든 큰 거래를 성사시키든 아니면 소득 수준이 높아지든 간에 그것은 우리가 노력하고 헌신한 결과입니다. 이런 사실을 아는 즐거움이 있기에 목표 달성은 진정 가치 있는 일입니다. 좋은 습관을 익혀야 합니다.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지속적으로 적절한 전략을 익혀야 합니다. 기존의 신념을 버리고 새로운 신념을 세워 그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으로 자리 잡게 하려면 21일에서 30일 동안 노력해야 합니다. 반복적으로 해온 일이 지금의 우리를 만듭니다. 따라서 탁월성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집니다. 우리에게는 성공의 기회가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사람들은 상황을 잘 활용해서 성공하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상황에 자신을 내맡긴다는 것입니다. 상황에 휩쓸리는 것은 결국 자신의 꿈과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충분한 노력을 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자기 하기 나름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건강하고 안전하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절대로 삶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가진 것에 감사하고 갖지 못한 것에 분노하거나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만큼 운이 좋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건강하고 안전하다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것과 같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과 안전입니다. 원하는 게 있다면 가만히 앉아 있지 말고 행동에 옮겨야 합니다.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지 없는지는 오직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가 어느 정도로 성공할 것인지 약속하거나 보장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시도하지 않으면 기회를 100% 놓친다고 합니다. 꼭 기회를 잡으시기 위해서 행동으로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